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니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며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의 손에서 아래 건지셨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성령의 감동 감화 속에 말씀이 깨달아지고 잘 박힌 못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0절의 제목은 모세의 인생 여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 시간에 말씀을 나눕니다. 간단하지만 이 속에 10절까지 속에 여러 가지의 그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까지의 그 모세의 그 인생 여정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여기 아들 자녀 이름을 3절에서부터 보시겠습니다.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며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게르솜이라는 뜻이 나그네라는 뜻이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식의 이름을 지을 때 그 이름에 자기의 그 어떤 고통과 이제 그 또 하나님을 만났을 때는 또 하나님에 대한 그런, 예를 들어 이삭은 웃음이라고 하는 그 너무 많이 웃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일이 있어서 웃었기 때문에 이삭이라고 지었는데, 여기는 너무나 고통 중에 정말 아무것도 없다는, 그러니까 그 왕자로 있었지만 어느 날 그 꿈을 안고 왕자로서 자기 민족을 구원하겠다라는 꿈을 안고 있었지만 그 모두가 사라지고 아무것도 없는 빈손인 상태에 그 광야로 도망하고 있는 그 모세에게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또 이드로를 만나고 십보라를 만나서 또 이렇게 아이까지 낳게는 됐어요. 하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는 이 빈손인 나그네의 상황에 이 아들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가 이 모세의 인생 여정을 돌이켜보면서 우리 모든 인간들은 다 똑같이 이 동일한 인생 여정을 겪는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 이 땅은 나그네 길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살 본향은 저 천국 하나님의 그 계신 곳에 가야 우리의 본향과 안식처가 되고, 이 땅에서는 우리는 때로 뭔가를 계획해서 잘 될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꿈을 안고 가지만 또 그 상황에 가서 보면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땅에 내가 진정한 안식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진정한 안식이고, 이 땅에 나그네 길, 여행객, 그래서 여행객들이 여행 가가지고 불편하면 잠시 잠깐 후면 집에 가서 편히 쉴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서로 저 스스로 안위를 하고 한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바로 이 땅에서는 이것이 지나가면 또 저것이, 저것이 지나가면 저것, 그 근심 걱정이 쉴 날이 없는 게 이 땅의 상태예요. 또 이 땅에서의 또 사람마다 그 질고가 있어요. 네, 나이 젊었을 때 잠시 괜찮겠지만 또 나이가 들면 질고가 오고 막 여러 가지 그 고난의 여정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바로 이런 어려움과 그 환난을 통해서 나는 별것도 아니고 보잘것없는 자다 하는 것을 깨우쳐 주세요. 그래서 모세도 왕자로서 대단하게 자기가 무엇인가 나를 하나님이 궁에 보낸 것은 그 엄마가 갈 때 상자에다 이렇게 담아서 보내서 엄마 젖을 먹고 너는 반드시 이 나라 이 민족을 구원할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엄마가 어렸을 때 이렇게 젖먹이면서 심었겠죠.
그래서 자기는 내가 내 민족을 구원해야 된다, 내가 내 민족을 살려야 된다, 이 기회만 있으면 이런 생각을 하고 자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래서 뭔가 하려고 했을 때 하기는커녕 나중에 도망자가 돼서 광야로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가게 된 상황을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일하실 때 결국 우리가 내가 다 빠지고 나의 힘, 나의 능으로 아무것도 난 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주님이 나의 손을 잡고 내가 뭔가 한 것 같고 뭔가 실력이 있었던 것 같고 뭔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은 걸 다 빼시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그때, 이것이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모세만이 아니고 제가 여기 성경을 보니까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우리가 잠깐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11장을 가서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예, 믿음장에서 보시면 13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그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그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히브리서 11장이 믿음장인데 믿음으로 살아갔던 모든 사람들, 믿음으로 살아갔던 모든 사람들은 이 땅이 나그네 인생길이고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고, 예, 이 땅에서 그렇지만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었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지금 아직 되지 않는 일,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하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도 역시 믿음의 자녀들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이 땅은. 예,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 하나님 우리한테 약속한 약속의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모든 자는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이렇게 눈에는 보이지 않고 아무 근거도 없고 잡히는 것도 없어요. 예, 하지만 지금 저희가 선교를 하겠다고 하지만 우리 교회는 교회조차도 제대로 서기가 힘든 아주 연약한 모습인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주신 약속이 이루어질 걸 믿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산 모든 사람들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믿음의 근본 주체이신 하나님이 모든 걸 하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가능성이 없는 것 같아도 우리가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것을 여러분에게 의로 여긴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이 있노라고 하면서도 그런 마음이 아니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주저앉아 있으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건 X예요. 믿음이 100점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책망의 상태의 믿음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이 동일한 길을 걸었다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반드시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길은. 예, 나만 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영생을 가질 사람들은 다 이 믿음의 길, 그리고 나그네 인생 길이라는 걸 철저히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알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출애굽기 18장으로 와서, 그래서 이 모세가 이거를 이제 뭔가 하려고 했을 때는 할 수 없는 걸 깨달아서 광야에 가서 정말 그 데릴사위가 돼서 살면서 처자들을 낳아서 게르솜이라. 그리고 내가 이방의 나그네가 되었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또 한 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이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라. 예, 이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가 나그네요, 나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모든 선진들이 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되지 않은 것을 된 것처럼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숙제였다면, 다시 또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하나님은 돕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한 걸 잃어버리지 않는다. 예, 이것 때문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희망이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력으로 정말 바로의 손에서 칼에서 구원하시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바로의 그 종으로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거기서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무슨 준비가 안 돼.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반드시 그곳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한 민족이 된 거를, 아직 모세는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은요, 지금요 모세가 어떻게 했냐 하면은요, 2절 말씀에 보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비전을 받아서 용기가 생겨서 이제 장인과 아내와 자식들을 그 처갓집에다 남겨두고 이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거라는 그 믿음이 생겨서 그 이 10가지 기적 사건을 일으키고 막 여러 가지, 지금 집을 잠시 떠나서 형님 아론과 같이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이 하신 여러 가지 기적들을 보이면서 이렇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하실 것들이 이렇게 눈앞에 이제 선해지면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내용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 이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 하나님을 그 신뢰하는 믿음, 네, 오늘까지 안 됐고 오늘까지 희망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 하나님 앞에 구해라고 하는 믿음, 네 마음이 두 마음을 먹었느냐 안 먹었느냐 하나님이 체킹할 때 내 마음이 두 마음을 먹었으면 회개를 하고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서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이, 이것이 지금 우리가 비록 작지만 나약하지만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부족한 자들을, 나약한 자들, 힘없는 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일을 하실지 그 믿음을 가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사실 하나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인간적인 힘이 요만큼이라도 남아있을 때는 하나님이 그거 마저 빠질 때까지 기다리시고 계셔요. 예, 그래서 사실은 아무 방법이 없고 아무 힘이 없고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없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하셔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한 자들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지금까지의 나이를 살아오는 동안에 우리는 다 하나님을 확실하게 경험했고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들을 다 간증들을 안고 있습니다. 예, 지금 믿음이 아직 이 초짜 믿음이 돼서 뭐 이런 게 아니라 나름대로 하나님으로 인도받아서 지금까지 믿음의 경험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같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하실 걸 바라보면서 기도해야 되는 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사람들 모두가 동일하게 알아야 될 게 이 세상은 나그네 길이고 우리의 저 본향집은 천국에 있고 우리가 그 가는 여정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해야 되고 하나님의 그 의를 이루기 위해서 마지막 날까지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말씀을 따라 가야 된다는 이 숙제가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동일한 숙제입니다. 내가 지금 몸이 아프든 내가 모든 힘이 없든, 예, 내가 병원에 누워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네가 할 일이 있다고 해요. 그럼 내가 병원에 누워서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만나는 사람, 병원 안에 그 환자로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나를 그 자리에다가 갖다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도 병원에 그 갈 일이 있을 때 나를 왜 병원에 보내셨지 하나님께서. 그래서 생각해보면 병원 안에서가 아니면 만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을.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갖다 놓고 만나게 하셨기 때문에 이때에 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예, 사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게을리하거나 대충 넘어가면 하나님이 모르신다는 거예요.
너에게 그 맡겨준 그 순간에 그 일을 너는 어찌하였느냐. 그러면 지금 제가 병원을 비유했지만 여러분들이 있는 곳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요. 지금은 어떤 복음을 전해야 되느냐 하면, 제가 가만히 요새 하나님께서 저한테 감동 주시는 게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으세요. 이 복음 말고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말씀대로 오십니다. 틀림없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 오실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자가 없습니다. 바로 이 세상 그 풍조, 이 세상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곳곳에서 나는 지진과 이 여러 가지 기상 이후와 또 정치적인 이런 것, 또 이 세상 성경에 보면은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있냐, 어린아이한테 배워야 되는, 다니엘이 기도를 20일간 간절히 기도했어요. 다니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70년이라는 세월이 가는 동안 아무 희망이 없어. 예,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이제 다니엘도 얼마 있으면 죽게 됐는데 이 포로에서 벗어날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 조상들로부터 약속받았던 하나님은 들었지만 실제로 포로된 상황에서 자기도 이제 하나님이 자기 삶 가운데는 함께 했어요. 많은 기적을 경험을 했어요. 다니엘이 사자 굴속에서도 건짐받았고 또 자기 친구들이 불 속에서 나왔고 또 자기가 어렸을 때 금식했을 때 고기 안 먹어서 죽을 상황이 놓였지만 식물만 먹었어도 얼굴이 더 멋지게 돼가지고 그 총리로서 있게 되었고, 이렇게 자기 개인적인 신앙은 많이 있지만 이 민족을 구원하신다는 희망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금식 기도를 했어요. 그때 금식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이 지구 종말의 마지막을 보여주셨는데, 세상의 모든 것이 빨라진다. 요즘에 지금 빨라지고 있습니다. 예, 빨라지고 있습니다가 아니라 지금 빨라진 것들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다 하고 있죠. 뭐 예전에 편지 붙이면 몇 날 며칠 걸려, 일주일 걸려 이렇게 가던 편지가 지금 문자로 그냥 휙 하고 날아가면 예, 금방 가고, 그리고 애들한테 묻지 않으면 우리는 다 예, 아주 아주 힘든 시대에 이 너무나 이 SNS, 이 문자 이 세계가 너무 복잡해서 너무너무 힘들다는 걸 아주 예, 많이 많이 제가 느끼고 예, 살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시대에 지금 성경의 예언대로 이런 것들이 지금 나타날 때, 그리고 우리 각 사람에게도 종말이 있는데 내가 언제 죽을지 다 몰라. 언제 무슨 환난이 올지 몰라. 그러니까 다시 재림하실 예수, 다시 오실 예수, 반드시 죽고 난 뒤에 심판이 있다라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 이거 사람들이 이제는 그거에 대해서 싱겁게 받아들여요. 예수를 믿고 이제 그 사망에서 그 완전히 이 죽음 난 뒤의 세계 마지막 시대에 지금은 확실한 이제 끝말 초점에 와 있기 때문에 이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핵심적인 복음을 그들도 알아요. 뉴스를 듣고 이 세상 풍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예수를 통해서 구원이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요약 정리를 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바로 엘리에셀, 하나님이 돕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어떤 상황이든지 기적으로 건지셨다라는 것을 모세는 확실하게 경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는 이 사명을 위해서 자기의 부인과 자식은 집에다 놔두고 이렇게 그 지금 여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 5절 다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이제 모세는 민족의 대사명을 가지고 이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가족들도 뒤로 하고 이렇게 이제 다짐을 하고 했는데 그 모세의 장인과 또 그 부인과 자식을 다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시는 여정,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그것을 우리는 내가 이 땅에서 보여줘야 돼요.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가 있는 동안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여줘야 되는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지금 모세가 그 하나님을 지금 이드로 장인에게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장인이 지금 처음에는 잘 이게 이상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이렇게 왔다라는 것입니다. 7절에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8절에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예, 구원을 이루시는 이 여정 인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지금 이 장인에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들을 보여주고 나타내야 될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아멘.
네네. 그래서 우리 김장수 집사님이 기도하셔가지고 그거 이렇게 하시면서 저도 그 생각을 못했는데 말씀하시는 이야기를 쫙 듣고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정말 이렇게 적합하게 그 연세 드신 어르신에게 건강에도 그렇고 적합한 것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생각이 그냥 처음에는 그냥 약간 그런 생각을 했는데 더 아주 확실하게 이렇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참 귀하고 이제는 그곳에서 기도하면서 지혜를 받아서 우리 교회에 오고 안 오고가 문제가 아닙니다. 예, 그곳에서 이 마지막 복음, 아주 핵심 요약, 이 마지막 복음, 제가 지금 복음지 갖고 있는데 핵심 요약 마지막 복음, 그 매일 얼굴을 만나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게 어느 직업도 그렇게 매일 얼굴을 보고 만나기가 되게 어려운데, 예, 매일 만나. 그러니까 다 알아. 그러니까 그 사람을 놓고 저도요 거기 가니까 기도할 일이 엄청 많아. 여기 있으면 교인들이 별로 없으니까 우리 교회 교인들밖에 모르니까 기도할 일이 별로 없는데 거기 가니까 막 울부짖고 애통하고 괴롭고 힘들고 막 진짜 그 애굽에서 그들의 고통과 탄식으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막 고통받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교회를 다니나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해서. 그래서 기도할 게 되게 많아요. 이 사람도 기도해주고 중보 기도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또 채찍질 하시기를 더 복음을 전하고 더 이렇게 확실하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사실 내가 교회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와 있는 내가 교회야. 내가 가 있는 곳이 교회예요. 이 두 사람, 예수 믿는 두 사람만 모이면 바로 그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보여지는 교회보다 보이지 않지만 확실한 믿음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나아갈 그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런 사람들이 바로 교회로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처럼 내 믿음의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그런 복음을 전할 시대가 지금입니다. 예, 이것이 얼마나 갈지 진짜 시간이 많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감을 받으면서 많지 않은 시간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저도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이게 때가 미룰 것도 아니고 나중에, 아니 지금 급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때를 놓치지 말고 지금 그 일을 할 수만 있으면 하라고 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어떤 사람이 소련에서 이 이스라엘 나라가 지금 그 이스라엘 나라가 생기기 전에 소련에서 있었는데 이제 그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기를 내 백성을 그 본국으로 보내라 해가지고 막 소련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유대인들을 막 본국으로 소환시키는, 그래서 어떤 대사가 그러면 안 되는데 법적으로 그게 안 되는데 막 이게 막 그 저기 여권을 막 만들어서 찍어줬대요. 그러니까 날마다 6개월 동안 엄청나게 찍어줘서 이 다 저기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고 결국은 이 사람은 6개월 만에 법을 어겨서 잘렸어요.
근데 그렇게 그 여건을 만들어줘서 갈 수 있게끔 각 나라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모여서 지금 예루살렘이라는 그 땅을 만들어내고 그곳에 예루살렘 성전을 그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고 그렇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과 다르게 하나님의 기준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지금 이드로에게 또 부인에게 자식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여줬어요. 우리도 내 가족, 내 자녀, 또 이 모든 사람들에게 나와 함께하는 하나님, 확실하게 좋으신 하나님을 보여줘야 되는 게 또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또 친구들에게 또 내 지인들에게 우리가 멀리 나가서 선교하는 그것도 있지만, 그거 아니고 그거는 뭐 특별히 그렇게 준비된 사람이 가지만 보통 교인들은 다 자기가 있는 자기 위치에서 지금 이드로 이 모세가 그 가족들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그래서 여기 10절에 가서 보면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서 건져내셨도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족들에게 전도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저는 제가 전도하는 방식을 잠깐 말씀을 드리면 대놓고 막 전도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이제 이렇게 머릿속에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에게 지혜를 받으면서 한마디씩 이렇게 던져주고 또 내가 말씀대로 하고 그러다 보면 믿음은 들음으로 생긴다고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하다 보면 그 사람 속에 믿음이 이렇게 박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이 모두 다 하셔야 되지만 우리는 그 당장 그 결과가 없을지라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라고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가 이렇게 한마디씩 우리 이양재 집사님도 아들에게 이렇게 한마디씩 이렇게 내가 기도하면서 깨달은 말, 이런 말 저런 말 한마디씩 이렇게 내려 던져놓으면 그게 이렇게 누적이 돼서 나중에 믿음으로 그 사람들이 듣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여정이 오직 예수, 오직 복음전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 모세의 인생 여정을 보면서 나의 인생 여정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부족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자녀 삼으시고 또 이렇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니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첫사랑의 믿음, 처음 말씀하셨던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아버지 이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환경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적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우리의 인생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는 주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모세의 인생 여정을 돌아보며 우리도 우리의 인생 여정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은 지금의 모습이지만 아버지께서 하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하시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는 줄 믿사오니 우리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으로 인쳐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혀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려 싸움나이다.